안녕하세요. 차박팩토리 유니테크 파주점입니다. 자, 오늘은 자 보시는 것처럼 달인 하수구, 하수구차를 작업을 할 건데요. 어제는 뭐 페인트 일하시는 분, 오늘은 하수구 일하시는 분, 여기다 무시동 히터를 장착할 겁니다. 베바스토 무시동, 무시동 히터. 뭐 연료 탱크라든가, 아, 저기 물탱크라든가, 뭐 물 사용하는 호수 고압 펌프에 겨울에 동파 방지를 위해서, 어, 예방 차원에서 무시동 히터를 장착할 겁니다. 그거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스타리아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설치입니다. 설치. 자, 본체는 요 사이드 발판 안에, 운전수 발판 안에 내려가 있고요. 안착을 시켰고 송풍관 나와 있고, 위로 올라가서 일 차적으로 이제 자, 화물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요 정도 송풍관만 빼놨습니다. 여기 중간 작업이고요. 어, 그리고 디지털 스위치, 무시동 히터 디지털 스위치 들어갈 자리, 요 안쪽에 부분에 안, 안착을 하기 위해서 배선을 여기까지 빼놨고요. 전원선은, 어, 순정 배터리로 연결을 했습니다. 자, 온도 센서 선은 이렇게 격벽을 타고 뒤로 나와서 연장을 좀 해서 뒤쪽으로 가서 저쪽 뒤쪽에다 장착을 해 드릴 겁니다. 아직 마무리는 안 됐고요. 저 뒤쪽으로 해서 송풍구에서 최대, 최대한 좀 먼 쪽에, 먼 쪽으로 장착을 하겠습니다. 스타리아입니다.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연료 추출기 삽입을 하기 위해서 자, 연료 게이지 뜯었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연료 추출기를 이런 식으로 해서 통 안에다 묻었습니다. 자, 베바스토 연료 추출기입니다. 자, 이제 조립을 하면서 나머지 작업 영상 올려드릴게요. 자, 무시동 히터 연료 추출기 자, 설치를 했습니다. 자, 조립이 됐고요. 연료 게이지 조립이 됐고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연료 플라스틱 연료관을 주름관으로 싹 싸서 경화 방지를 해드렸고요. 자, 밑으로 빼놨습니다. 이제, 어, 하체 작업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스타리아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입니다. 자, 디젤이고요. 아까 연료 추출기에서, 어, 주름관을 싹 감싸놓을 수 와가지고 연료 펌프 연결해 드렸습니다. 연료 펌프. 마찬가지로 연료 펌프에서도 본체 쪽으로 가는 거 배선하고 해서, 어, 연료호스 싹 다 주름관을 감싸 드렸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자, 흡기관 나와 있고요. 빼드렸고요. 자, 뒤쪽으로는 배기관, 소음기 이런 식으로 빼드렸습니다. 자, 마무리는 난연 실리콘으로 마무리를 하고 언더코팅제도 싹 다 뿌려드렸고요. 부식방지로. 자, 다시 한번 보시면은 본체 흡기구, 배기구 이렇게 연료되어 있고요. 연료관 쫙 주름관을 감싸 와서 연료 펌프, 그리고 뒤로도 자, 연료 추출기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스타리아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장착을, 하체 장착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스타리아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입니다. 자, 디지털 컨트롤 스위치 앞에 조작하기 쉽게 저기 휴즈박스 카바에 달아드렸고요. 자, 본체는요 발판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송풍관은 의자 뒤쪽으로 와서 올라왔고요. 자, 적재함 가운데, 가운데 쪽으로 사십오 도 아울렛 달아드렸고요. 자, 우리 온도 센서로 가는 배선 아까 보셨듯이 이렇게 주름관을 감싸가지고 최대한 멀리 보낸다고 해서 저 뒤쪽에다 달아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무시동 히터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중간 영상에 보셨던 것처럼 자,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요거 하수구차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자, 자, 우리가 일상적으로 무시동 히터 차박 캠핑 뭐 요런 용도로만 사용을 하-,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현장에서 일을 하시는데 꼭 필요한 부분도 있습니다. 궁금해하지 마시고 영상 보시다가 어쨌든 생각나시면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차박팩토리 유니테크 파주점이었습니다.